자, 존경하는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분석 영상입니다. 자, 먼저 가장 최근의 소식부터 전달드리면 이더리움 재단 국가기관 조사 중 이러한 내용의 해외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어느 정부가 이더리움 재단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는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이더리움 재단의 경우 스위스에 기반을 두고 있고 스위스 금융시장 감독 당국의 관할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여러 암호화폐 회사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로부터 이더리움 재단과의 거래 관련된 모든 문서나 재무 기록을 요구하는 소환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즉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을 기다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더리움에 대한 조사를 계속해서 강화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는 것이고요. 결국에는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증권 분류로 분류하기 위해서 트집 잡기에 나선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만들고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 현 시점에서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승인하지 않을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에스이씨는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든 약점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는 완벽하게 결정된 것은 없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오월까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현재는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현물 승인 가능성을 많은 전문가들과 기관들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으로 코인 역사가 한번 뒤집어졌는데 기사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비트코인 호재인데도 이더리움이 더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주식으로 따지자면 이티에프 재료 소멸이긴 합니다. 물론 앞으로 계속해서 들어오는 기관 물량들도 있고 반감기 이슈도 있지만 상승률로만 봤을 때는 오히려 이티에프 승인이 되지 않은 상황이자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이더리움이 훨씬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보다 훨씬 가벼운 이더리움 클래식이 앞으로 상승률이 더욱더 클 것이다. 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심사 일정은 보시는 대로 오월 이십삼일 이후입니다. 반에크, 아크, 해시덱스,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일경 자산운용사인 블랙록도 신청해 놓은 상황이고요. 굉장히 탄력적으로 종목이 움직여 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주봉 차트 보면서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클래식은 지금 바닥 대비해서는 종목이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지만 전체적인 모습에서는 그렇게 크게 올라온 상태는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죠. 자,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하는 종목의 특징이죠. 바닥 구간에서의 거래량과 매집 정도를 보셔야 되는데, 자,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 작년 전반적인 모습을 봐도 계속해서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이 상당히 증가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즉 고래 세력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고 매집이 상당히 잘 된 종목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상당히 크게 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종목이 크게 눌린 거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오만 칠천칠백 원대 구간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의 고점 부근입니다. 자, 고점 부근에서는 물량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종목이 좀 밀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지금 밀리는 거는 단수 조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이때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지금 종목 상승이 좀 늦어지고 밀리고 있는데, 결국 이 매물 소화 과정을 다 거치게 되면 다시 한번 강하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순간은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일봉을 보시게 되면 일봉상 볼린저 밴드 이격이 이때도 그렇고, 자, 이렇게 크게 벌어지기 시작하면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결국에는 조정을 크게 받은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수치가 사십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종목이 과열일 때는 팔십 정도가 나오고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지난 저점, 자, 전저점이라고 볼 수 있죠. 이때의 수치가 사십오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많이 낮아진 수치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이제부터는 진짜 종목의 매수 맥점을 잡아볼 만한 그런 시점이 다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직하게 답을 주고 있다고 계속해서 몇 달 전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 종목은 오십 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을 너무나도 정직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도 결국에 지켜줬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완벽한 상승의 시그널은 주지 않았습니다. 매수 맥점의 시그널도요. 자, 그래서 결론은 이전처럼 매수 맥점의 시점을 주기 전까지는 기다려봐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이전 영상들에서도 이 삼만 원이 저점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매수의 시점들 다 말씀드렸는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볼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